네, 일단 먼 길 이렇게 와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. 조선총잡이가 많은 분들께 기대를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부담도 많이 되지만 상당히 기쁩니다. 그러니까 설레이고 하루빨리 시청자분들 만나 뵙고 큰 감동과 큰 재미를 선사했으면 좋겠고요. 조선총잡이가 상당히 기존에 개화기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가 있긴 했지만 정말 이렇게 독특한 소재, 참신한 소재로 이렇게 여러분께 다시 한번 재미를 선사할 수 있는 드라마는 쉽게 나오기 힘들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선택하면서 상당히 기대감 갖고 했고요. 경랑의 시대죠. 신문물을 맞고 개화기를 맞이하면서 많은 그 갈등과 아픔이 있었는데 그 시대를 이 칼과 총 이것으로 표현을 한다는 자체에서 상당히 큰 쾌감이 있었어요. 그리고 기대감도 있었고 기존에 다루지 않았던 그런 소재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재미를 충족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도 출연진들 그리고 감독님 그리고 제작진 여러분 모두 매 촬영 너무 즐겁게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좋은 결과물 여러분께 선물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.